안녕하세요. 아나토미 러닝 가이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발근육 중 새끼벌림근에 대해 얘기하겠습니다. 새끼벌림근은 엄지벌림근 및 짧은 발가락 굽힘근과 함께 발바닥 첫째 층을 이루는 근육으로 첫째 층의 가장 가쪽에 위치합니다. 새끼벌림근은 발꿈치뼈에서 일어나 새끼발가락의 첫마디뼈로 닿습니다. 새끼벌림근은 새끼발가락을 벌리는 작용을 합니다. 새끼벌림근은 정강신경의 가지인 가쪽 발바닥 신경의 지배를 받습니다. 이상으로 발근육 중 발바닥 첫째 층의 새끼벌림근을 살펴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발바닥 둘째 층의 발바닥 네모근을 확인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